아, 거기 파킹하지 마세요. 거기서 뭐 하세요? 거기서 뭐 하세요?
아, 잠깐만 좀 들리려고.
왜 그러냐면 여기 차 여기 시동 켜져 있으면 제 머리가 엄청나게 따갑고 아프더라고요. 그 화학물 테러 하지 마셔. 왜냐면 다 알고 있죠?
아, 예, 예. 예, 바로 예, 알겠어요.
요거 화학물 테러 하지 마시라고. 하시고 방금 했죠?
어떤 걸요?
요 화학물 테러를 한다. 이 잠깐만, 잠깐만, 차 옵니까? 저 차 시동 켜놓고 화학물 테러를 한대요. 그 뭐냐, 여기 시에서, 시하고 복지센터하고 거기서 시켜가지고 한대요. 하지 마세요.
예. 네, 알겠습니다.
혹시 거기서 돈 주고 그래요?
아니요, 아니요.
어떤 분이 오늘 청소부 하신 분이 시에서 돈을 줘가지고 한대요.
예.
돈 주면 누가 안 하겠어요. 돈 주니까 하지.
네, 알겠습니다.
그죠? 하지 말아요.
예.
이 사람도 지금 하는 거예요.
예.